안녕하세요. 아, 이번 학기 중급 스와힐리어 강독 어, 강의를 맡게 된 아프리카학부 박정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수강생 여러분. 아, 스와힐리어 중급 스와힐리어 강독 어, 오늘 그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그죠? 어, 그래서 이제 오늘도 한 다섯 문장 정도 여러분들이 예습을 하고 수업에 들어오시기 바래요. 첫 번째 그 내용이 Hawa ndio majambazi wanaowahangaisha watu hapa Kenya 라는 그런 문장인데 에, 우리가 이제 여러 번 그 수업 시간에 설명한 그런 내용이에요. Ndi 강조 개사죠, 그죠? 근데 여기서 여기서는 ndi 다음에 뭐가 붙었나요? o가 붙었죠, 그죠? 여기서 o는 뭐다? 음화 클래스 복수의 관계 접사 o라는 거죠, 그죠? Hawa ndio, 이 사람들이 바로 그 사람이다, 이런 뜻이죠, 그죠? Hawa ndio majambazi, 이 사람 그들이 바로 어, 이 사람들이 바로 majambazi, 어떤 뭐 도둑들이다, 강도들이다. 어, 어떤 강도들? 오, 오, 또 이 majambazi를 선행사로 어, 하는 관계 구문이 어, 쭉 이어지죠, 그죠? Wanaowahangaisha. 자, 이거 좀 긴 문장이니까 우리가 형태소 분석을 한번 해볼까요? Wa 그들이, 나 현재 시제, 그 다음에 o가 뭐예요? 바로 majambazi를 받는 관계 접사죠, 그죠? Ndio 다음에 ona, wanaowahangaisha 할 때 ona 같은 성분이에요. 음화 클래스 복수의 관계 접사, 그죠? Wanaowahangaisha. 여기 wa는 누구예요? 이게 주격 wa는 그들, majambazi를 받는 거고, 이 목적격 wa는 뭐예요? Watu hapa Kenya, 여기 케냐의 사람들, 목적격이죠, 그죠? 어, 그래서 이 목적격 wa가 어, 요 관계 접사 뒤에 본동사 앞에 왔죠. Wanao hanga, wanaowahangaisha. Hangaisha는 괴롭히다, 뭐 이런 의미예요. 괴롭히다, 성가시게 하다, 혼란시키다, 이런 의미예요. Wanaowahangaisha watu hapa Kenya. 이 사람들이 바로 도둑놈들이다, 강도들이다. 어떤 강도들? 여기 케냐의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만든 어, 이런 관계 구문이 뒤에 이어지는 거죠, 그죠? 자, 요게 이제 사십일 번 문장이고, 사십이 번 문장은 nikatamani, 나는 과거에 이어지는 동작하 tamani, 뭐, 뭐뭐를 바랬다, 뭐뭐를 희망하다, 이런 뜻이죠, 그죠? 뭐뭐를 바라다, 희망하다, 이런 동사 다음에는 뭐가 나와야 될까요?
가상법이 나와야 되겠지. 왜? 지금 이루어진 일이 아니잖아요. 화자의 희망을 나타내는 에, 그런 의미니까 subjunctive, 가상법이 나와야 되겠죠. 그죠? 자, 우리가 사십이 번 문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십이 번 문장은 nikatamani, 나는 바란다, 나는 희망한다, 아, 이런 뜻이죠. 그죠? 그 다음에 isingekuwa ndoto, 이게 이제 unge가 나왔으니까 이건 현재에 대한 가정이죠. 그죠? 현재에 대한 가정 unge가 나왔는데 이 가정법을 부정할 때 우리가 어떤 용법을 쓰느냐? 우리가 일반 평서문에서는 부정의 의미를 쓸 때 주격 자체를 부정 주격을 쓰는데 지금 unge라는 가정법에서는 이것도 이제 부정 주격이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떤 어, 성분이 어, 추가가 됐어요. 시가 추가가 됐죠. 그죠? isingge, 그죠? 어, 뭐 뭐가 아니기를, 뭐 뭐 이기를이 아니라 isingekuwa 하면 이게 뭐 뭐 이기를 어, 바란다 이런 의미가 되겠지만 isingekuwa 뭐 무엇이 아니기를 바란다 이런 의미가 돼서 가정법 부정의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nikatamani, 나는 어, 희망했다, 나는 바랬다. 어? Isingekuwa ndoto, 그게 ndoto, 꿈이 아니기를 바랬다, 뭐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이런 가정법 부정의 의미 같은 경우에는 isingge라는 어, 그런 그, 어, 성분이 사용됐다는 것을 우리가 이 문장을 통해서 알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음, 우리가 이제 세 번째 문장 사십삼 번 문장이 되겠습니다. 조금 긴 내용인데 어, 여기 보면은 이제 에, nilitamani, nilitamani도 나는 바란다 이런 뜻이죠. 그죠? 아까 우리가 그 전 문장에 nilitamani 다음에 가정법이 나왔죠. 그죠? 뭐뭐가 아니기를 바란다 뭐 이런 의미였는데 이 사실 뭐뭐 나를 바란다, 뭐뭐 뭐뭐 희망한다 이런 그 의미 뒤에는 가상법도 많이 나와요. 그죠? 현재 이루어지지 않은 일에 대한 화자의 희망을 나타내는 내용이죠. 그죠? 어, 여기서는 가상법이 나왔어요. 그죠? Nitengenezewe. 그죠? 이게 무슨 뜻이에요? Tengeneza가 뭐뭐를 만들다 이런 뜻이죠. 그죠? 뭐뭐를 조립하다, 만들다 이런 뜻인데 여기서는 tenge, 에, tengenezewa, 음? Tengenezwa, tengenezwa, 어? Tengenezewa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tengenezwa 하면 무슨 뜻이에요? 우리가 이제 수동태고 요거의 어떤 그런 그 지향형이 tengenezewa 이런 형식으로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수동 지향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수동의 의미도 들어가야 되고 지향의 의미도 들어가야 된다. 그죠? 그래서 tengenezewe 하면 무슨 뜻일까?
어? 만들어지기를, 누구누구를 위해 만들어지기를. 그런데 nitengenezewe, 이건 무슨 말일까요? 나를 위해 만들어지기를, 나에게 만들어지기를, 이런 의미를, 이런 의미라고 볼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nilitamani, 나는 바랐다. 나를 위해 만들어지기를, 뭐가? Sanamu, 어떤 그런 그, 어, 조각상이, 어? 조각상이, sanamu yangu, 나의 동상, 나의 조각상이 kama alivyofanyiwa Kenyatta, 마치 뭐뭐와 한 방식으로, alivyofanyiwa Kenyatta에서 vyo가 방법, 양상을 나타내는 그런 관계 접속사죠, 그죠? 그래서 마치 어? 어, fanyiwa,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수동 지향형이죠. 어, 케냐타를 위해 행해진 것과 마찬가지로, 그죠? 어, 나는 내 동상이 만들어지, 나를 위해 만들어지기를 어, 바랬다. 뭐 이런 거지, 그지? 그래서 tamani 다음에 어, 가상법 사용돼서 어, 화자의 희망 이런 것들이 나타난 그런 문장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죠? 조금 어려운 문장이지만 여러분들이 잘 어, 어, 이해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래요. 자, 그 다음에 사십사 번 문장을 보게 되면은 Sikuwa na habari, 나는 어떤 소식이 없었다 이런 뜻이죠. Tutashtakiwa kwa makosa gani. 자, sikuwa na habari 요 부분이에요. 그죠? 우리가 뭐뭐를 가지고 있다. 현재 긍정은 nina 이렇게 되는데 부정은 뭐예요? Sina, 뭐뭐를 가지고 있지 않다 이런 뜻이죠. 그죠? 그렇지만 이게 현재형으로 쓰였을 때는 이렇게 주격 전철만 붙어가지고 문장을 형성할 수가 있지만 과거 시제가 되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Nina 같은 경우에는 nilikuwa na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근데 이게 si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까? Si 주격 전철 나오고 그 다음에 과거 시제로 쓸 수 있는 우리가 어, 시제가 뭐예요? li, 과거 시제가 부정문에 쓰이면은 ku가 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어, wa가 와야 되는데 이 wa는 시제하고 쓰일 때 ku하고 같이 와야 됩니다. 그렇지만 이 문장에서 보게 되다시피 ku, ku 이렇게 두 개가 연속으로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는 없어진다 그랬어요. 그래서 sikuwa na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sikuwa na habari, 나는 그 소식이 소식을 가지고 있지 않았다. 소식을 몰랐다. 이런 말이겠죠. 그죠? Sikuwa na habari, 나는 그 어, 정보가 없었다. 어? 어, 뭐예요? 어떤 정보? Tutashtakiwa, shita shita shtaka, 어? Shtaka가 어떤 기소하다 이런 뜻인데 shtakiwa 하면은 수동태로 기소되다 이런 말이에요. 법정 용어죠. 그죠? 기소되다. 우리가 타 미래 시제 기소되다. 그죠? 기소되다. 뭐로? Kwa makosa gani. 어떤 잘못으로 기소될지 몰랐다. 우리는 정보를 가지고 있지 않았다. 이런 의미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sikuwa na habari 이런 식으로 sina 현재형에서는 내가 뭐뭐를 가지고 있지 않다 이런 의미가 어, 이 과거형이 되면은 sikukuwa na 이렇게 돼야 되는데 ku ku가 합쳐지니까 ku 하나는 사라져서 sikuwa 하면은 나는 가지고 있지 않았다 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제 에, 네 번째 문장까지 살펴봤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마지막 문장. 자, 여기 어, 내용 자체 이제 법정에서 이루어지는 내용이라 법정 용어가 많이 나와요. Shtakiwa. 어? 어, 이것도 이제 그 아까 어, 설명한 어, 기소되다 이런 내용이죠. 그죠? Umeshtakiwa. 당신은 기소되었습니다. Kwa 뭐뭐로, 그죠? 뭐로? Kupatikana. 어, patikana가 뭐다? 우리가 pata가 뭐뭐를 얻다 이런 의미인데 요거의 상태형이 뭐다? Patikana. 이 상태형 같은 경우에는 뒤에 na만 붙어서 어, ka만 붙어서 되는 상태형이 있고 kana가 붙어서 상태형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patikana, pata 같은 경우에는 kana가 붙어서 상태형이 되는 동사죠. 그죠? 어, kupatikana 뭐뭐한 상태로 어, 받아들여지다, 잡히다 이런 말이죠. 그죠? Ukiwa na bunduki kumi na nane. 에? Ukiwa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어떤 그런 그 어, 어, 나 뭐뭐를 가지고 있다라는 그런 그 어, 동사가 ki라는 그런 양상을 나타내는 어, 그런 계속상 미완료상 같이 쓰이면서 wa가 살아난 형태죠. Ukiwa na 뭐뭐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이 말이죠. 그죠? Bunduki kumi na nane. Kumi na nane는 십팔이죠. 그죠? Kumi na nane 십팔, 어, 십팔 정에 십팔 정의 bunduki 총 열여덟 정의 총을 가진 상태에서 어, 잡혔기 때문에 당신은 기소되었습니다. 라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죠? 자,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이제 살펴볼 게 상태형 파생동사, 상태형 변형동사, patikana. Pata가 기본형인데 여기에 kana가 붙어서 patikana 이런 식으로 상태형이 된다는 거죠. 그죠? 어, 그래서 어, 우리가 이 문장에서 어, 이 pata의 상태형 patikana 아, 이걸 한번 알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사십오 번 문장까지 어, 이번 시간에 다섯 문장을 한번 쭉 어, 살펴봤습니다. 수업 시간에 좀 더 의문나는 점은 자세하게 에, 질문하도록 하세요. 자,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